안녕하세요. 저는 수좌국어학원에서 대원고 일 학년 내신을 담당하고 있는 김가온 강사라고 합니다. 이 영상은 일 학기 기말고사에 대한 총평이고요. 그리고 아울러서 이 학기 어, 시험 대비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영상 구성은 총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로 기말고사 총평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좀 세부적으로 기말고사에 대해서 좀 특징을 알아본 다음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학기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출제 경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문법과 문학이 약 일 대일 비중을 두고 출제가 되었습니다. 선택형 스물네 문항 그리고 서답형 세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는데요. 좀 특징적이라고 한다면 문법 범위가 많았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학습 부담이 좀 증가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러한 이유로는 중간고사 때 워낙에 난이도가 좀 쉬웠기 때문에 학교 입장에서 좀 난이도를 의도적으로 조절하고자 했던 것이 좀 보였는데요. 그 요인으로 본다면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. 중간고사에 비해서는 선지가 좀 까다롭진 않았지만 이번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선지 구성이라던가 또 그리고 서논수령 조건에 대해서 좀 까다롭게 바뀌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어서 바로 세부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고난도 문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휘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문제인 십이 번 문항과 그리고 용언의 불규칙 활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십육 번 문항이 고난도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. 십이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본문 속에 사용된 어휘를 제시된 문항과 연결짓는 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. 이때 어휘의 뜻뿐만 아니라 제시된 문장 속의 어휘도 추가적으로 숙지해야 됐기 때문에 좀 지엽적인 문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십육 번 문항 같은 경우는 용언의 불규칙 활용 개념을 보기를 통해서 까다롭게 구성했으며 또 선지 또한 자료 해석에 있어서 실수를 유발할 만한 요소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고난도 문항이 되겠습니다. 문학 범위 같은 경우는 교과서가 모의고사에 비해서 좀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요. 교과서 범위와 연계해서 한 개의 세트를 구성했으며 어, 이는 주로 기본 개념 숙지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다고는 느낄 수 없습니다. 어, 세 번째로는 문법 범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반적으로 대원고등학교에서는 문법 같은 경우는 보기의 정보를 제시된 선택지에 연결하는 어, 좀 수능형 문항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. 보기를 통해서 조항을 언급하고 제시된 단어나 또는 문장에 대해서 조항을 근거로 판단하는 형식입니다. 그래서 이번 시험도 그렇고 중간고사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어, 각 선지에 등장하는 예시들이 조항에 적절하게 연결되었는지 판단하는 연습이 필요했습니다. 어, 사실 이번 기말고사를 보았을 때 좀 중간고사에 비해서 만족스럽지 못한 점수를 받은 학생들이 많았을 겁니다. 어, 다행스럽게도 좀 상대적 점수를 고려한다면 등급은 좀 유지될 수 있겠으나 어, 절대적 점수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을 텐데요. 그래도 어, 등급 컷이 하락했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는 마시고 한편으로는 좀 지속적으로 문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. 어, 마지막으로 이 학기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좀 공부는 어렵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 등급을 나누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난이도를 조절하셔야 될 텐데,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셨으니까 어, 난이도가 어렵든 쉽든 간에 어떤 문제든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공부는 반드시 어렵게 하셔야 된다는 걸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. 두 번째로는 문법 개념에 대해서 평소에 좀 국어학원을 다닌다거나 혹은 인강을 통해서 좀 익혀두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문법 범위가 워낙에 많기도 했고 또 좀 생소한 개념들이 나왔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좀 난해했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텐데요. 어, 이거는 시험 기간에 공부한다고 해서 좀 될 거라는 저는 생각이 들지는 않고요. 평소에 만약에 국어학원에서 어떤 문법 개념에 대해서 배운다면 그 부분을 충실하게 좀 연습을 해두고 학습을 해둔다고 한다면 그거를 나중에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공부는 좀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는 학습지를 좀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중간고사 때도 좀 강조드렸던 바인데 대원고등학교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특히나 더 학습지 혹은 교과서의 예시문장 같은 것들을 정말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. 학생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 예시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를 수도 있겠으나 이제 분석해보는 입장에서는 그게 정말로 되게 많이 실감이 되거든요. 그래서 꼭 반드시 학습지를 좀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나 출제된 선지 구성 같은 것들을 보면은 그 선지들에 들어있는 문장들이 정말로 많이 좀 출현한다는 걸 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드리는 바가 되겠습니다. 네, 우선 이렇게 이 학기 전략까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좀 궁금증이 드신다고 한다면 저희 수좌국어학원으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대원고등학교 일 학기 기말고사 총평 그리고 이 학기 전략에 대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